제가 오늘 분만이 좀 많아갖고 주말에 좀 과로를 했더니 몸이 안 좋습니다. 오늘은 강남이 얼마나 버블인지 이것도 정확하게 정확하게 100% 강남이 반토막이 돼야 된다. 그러니까 원화끼리 비교해도 뭐 미국이랑 비교하지 말고 원화 내에서도 이런 거는 말이 안 된다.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깜빡했는데, 그러니까 모든 외국 주택들은 5% 아무리 적어도 4%는 나와야 됩니다. 1년에. 그러니까 4천만 원 1년 월세를 내면 10억, 8천만 원 내면 20억, 20억의 4%가 8천이기 때문에 1년에 월세가 나와야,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나 강남 30억, 근데 월세 500. 아니죠. 안 되는 거죠. 30억에 4%면 1억 2천의 월세가 1년에 나와야지, 월세의 총합, 1년에 월세의 총합이 1억 2천이 나와야 되죠. 30억에 4%면. 그러니까 1억 2천의 월세가 나와야 30억인데 우리나라는 거꾸로 돼 있어요. 1억 2천이 안 나오는데도 30억이라고 우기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얼마나 강남이 같이 투자할 필요가 없는지 그 앞에 알려드렸죠. 실제적으로 제가 정확하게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미국 뉴욕입니다. 뉴욕은 뭐 세계의 금융기관이 다 있고 엄청난 도시죠. 이 도시 요겁니다. 1400대 1 하니까 복잡하니까 그냥 1000대 1로 할게요. 어차피 오늘 돈이, 절대적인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거니까, 그 퍼센테이지가 중요하니까 22억 정도 됩니다. 220만 달러, 22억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주소 잘 기억하세요. 22억 정도 되고 방 3개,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거 사실 1대 1400대 1 하면 30억 되는데 30억 되는 집이 우리나라 집보다 넓어요. 뉴욕, 한국이 뉴욕보다 비쌉니다. 지금. 말이 됩니까? 그래서 왜 또 말이 안 되냐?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22억 되는 집인데 똑같은 집에 아까 6층이었습니다. 파는 건 6층이었는데 6D가 7D가 나왔어요. 7D. 7D가 꼭 7, 그 위에 있는 층이죠. 그거 한 달에 먼슬리 월세가 9,400만 원입니다. 아니 940만 원이에요. 그 1년으로 계산하면 1억 1천이 됩니다. 그러니까 22억의 5%가 1억 1천이죠. 그러니까 1억 1천을 받아야 22억이라는 겁니다. 우리나라는 거꾸로 돼 있어요. 못 받는데 좋다고 우긴단 말이에요. 볼까요?
래미안 원베일리 지금 대한민국에서 제일 비싸다는 아파트입니다. 평당 1억 2천이에요. 뉴욕보다 비쌉니다. 뭐 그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나중에 하고요. 30억 볼게요. 그냥 31억인데 30억. 30억 볼게요. 이거 사는 사람이 바보죠. 왜 바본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전 우리가 이전에 동영상에서도 알려드렸지만 30억 인정할게요. 30억이라고 보면 월세 30억인데 뭐냐? 59제곱 전용, 그 다음에 공급 면적 80이에요. 같은 평수랑 비교해야죠. 59제곱 80이죠. 500이에요. 500. 얘만 그러냐? 아니에요. 전부 다 500입니다. 볼게요. 접어야 되네. 접어야 되네. 볼게요. 520, 540, 540, 540, 560, 560, 560, 560. 600도 잘 없습니다. 그것도 매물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어요, 지금. 520, 520 없어요, 없어요. 640은 이제 84제곱으로 넘어간 거예요. 그렇다면 뭐냐? 30억 주고 샀는데 1년에 6천만 원 버는 거예요. 500 버고 6천만 원. 1억에 대한 이자가 얼마가 될까요? 200이에요, 200. 6,200 버는 거예요. 그럼 사실 6,200 벌려면 12억이어야 돼요. 12억의 5%가 6,000. 그러니까 이거는 12억의 가치밖에 없어요. 저기서 힌트 하나 드릴게요. 저 같으면 이거 30억 되잖아요. 이거 1400대 1하면 30억 되거든요. 저는 이 뉴욕에 있는 이 집을 사서 월세를 정확히 가르쳐 드릴게요. 1300, 1400 쪽 1350 받아서 월세를 1350 받아서 강남에 와서 월세를 살겠어요. 500. 그러면 1350, 뉴욕 주택 집값 안 떨어지죠? 좋죠? 그리고 뉴욕은 우리나라 인구 줄지만 영원히 한국하고는 잽이 안 되는 도시. 거기 30억 주고 사서 월세 1300 받고 래미안 원베일리에 500 주고 내가 월세 들어가겠어요. 그럼 800이 남잖아요. 그걸로 S&P 500을 사겠습니다. 그래서 존리가 얘기를 한 거예요. 자기는 집을 안 산다. 근데 존리가 비겁한 게 뭔지 아세요? 걔는 한국 주식을 하라 그랬어요. 그래서 나쁜 놈입니다. S&P 500을 하라 그랬으면 내가 인정하겠어요. 한국 주식이 20년 동안 몇 퍼센트 올랐는 줄 아세요? 2% 올랐어요. 1년에. 그럼 하면 안 되죠. 한국은 한국 내에서만 보면 무조건 부동산입니다.
그런데 물론 이거 원베일리를 나 옛날부터 갖고 있었다, 그래서 돈 벌었다 이런 사람 제외고, 지금 이 가격에 들어가야 되느냐? 저 같으면 미국의 뉴욕에 있는 이 주택을 사고 굳이 강남에서 살 것 같으면은 래미안 원베일리 월세자로 들어가겠습니다. 나머지 800은 한 달 800, 1년에 9천은 S&P 500에 10년만 투자해 보십시오. 이상입니다.